자, 여러분들이 영상들을 보다가 내가 어떤 투자자인지 모르겠다, 어떤 투자가 나에게 맞는지 모르겠다, 혹은 어떤 투자가 있냐, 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하던 와중에 만화를 하나 봤어요. 제가 만화책을 되게 좋아합니다. 유유백서라는 만화를 보다가 그 같은 작가인 헌터헌터라는 만화를 또 다시 보게 됐는데, 이거 보다가 재밌는 부분이 있어서 모티브를 좀 얻어서 투자에 대해서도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 책을 보면은 이제 주인공이 넨 능력자가 되는 과정에서 넨에 대해서 설명하는 게 나옵니다. 이게 디테일은 중요한 게 아니라 얘기하다가 이런 얘기를 해요. 이 타고난 부분과 자라온 바탕, 이걸 바탕으로 개성이 형성이 되고 내가 어떤 능력자인지가 이미 정해진다. 그래서 너는 무슨 강화계다, 너는 특실계다, 방출계다, 조작계, 변화계, 뭐 이런 계통이 있죠. 그래서 계통이 있어가지고 요 부근에 자기가 좀 할 수 있는 근처에 있는 능력들은 좀 내가 조금 활용할 수 있지만 영 반대쪽에 있는 건 좀 할 수 없다, 이런 내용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문득 이런 얘기들을 듣다 보니까 떠오르는 것들이 있어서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저기에서 제일 저는 좀 주목했던 부분이 타고난 부분하고 자란 바탕. 정확하게 이렇게 얘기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본 느낌은 이런 느낌이었는데, 투자도 저는 약간 사실은 정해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있던 유전적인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투자자들은 주로 이제 temper라고 표현하는, 이제 한국말로는 기질이라고 번역이 되는데, temper라는 게 있다고 해서 대부분은 이제 타고난다고라는 느낌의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저는 여기에 자란 바탕도 굉장히 영향을 준다고 생각해요. 사실 그래서 지금부터 후천적 노력을 해서 쌓아나가면 되지 않을까라고 하지만 그거는 약간 기술적인 부분이고요. 이 관점의 문제는 바꾸긴 좀 어렵다고 저는 솔직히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거장들도 다 temper가 중요하다, 뭐 기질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저도 보기에 요 두 가지가 되게 관점을 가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자라왔냐 혹은 어떤 사고를 하느냐가 이미 투자를 결정하고요, 어떤 투자가 맞는지를 이미 결정이 돼요. 그래서 사실은 많이 투자를 해본 분들도 느끼겠지만 저런 방식으로 사고하고 저런 삶을 사는 사람은 저런 투자를 할 거다라는 게 좀 유추가 됩니다. 그게 항상 맞진 않지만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반대로 그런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실제로 생활을 해보면 나랑 만약에 비슷한 투자를 한다 하면은 대화를 해보면 사고도 되게 비슷해요. 그리고 사는 삶의 방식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과학적으로 누가 이거를 얼마나 관련성이 있는지 correlation을 조사한 그런 어떤 논문 같은 건 없지만 경험적으로 사실은 굉장히 많은 연관이 있다. 그래서 저 만화에서 제일 좀 영감을 받았던 게 타고난 부분과 자란 바탕 때문에 이미 우리의 투자 방식은 거의 정해져 있다. 이거를 일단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나랑 맞는 게 무엇인지 그거를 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저번에 말했다시피 투자는 되게 다양하기 때문에 어느 거 하나 맞는 게 없어요. 물론 내 관점에서는 내 입장에서 제일 이해가 안 되는 영역이 있죠. 그렇지만 그거가 이해가 안 되고 해서 이 방식을 인정 못한다 라고 생각하는 건 좀 약간 성숙치 못한 생각인 것 같고, 나는 사실은 이해는 안 되지만 그 사람은 그 사람의 방식으로 버는 거죠. 그래서 그냥 떠오르는 대로 한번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제 관점이기 때문에 제 주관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육각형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저는 제가 생각할 때 예를 들어 여기가 그레이엄의 꽁초 투자였다고 치죠. 그럼 이게 약간 현대적 의미의 가치투자, 그러니까 버핏 이쪽이 주창하는 그런 방식이 될 거고, 여기가 모멘텀, 꽁초의 반대는 뭐 성장이라고 생각하고 모멘텀의 반대는 역발상, 가치 반대는 차트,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 서로 반대, 추구하는 바가 완전히 반대다. 그래서 모멘텀은 가치를 추구하기도 하고 성장을 추구하기도 하고, 조금 멀지만 꽁초도 해볼 수도 있고 차트도 해볼 수 있지만 역발상하기는 좀 어렵다. 현대적 의미의 가치 투자도 꽁초 투자도 하지만 모멘텀도 하는 사람도 있고 역발상까지도 하겠지만 차트를 좀 좋아하진 않는다. 사실 가치 투자자들이 차티스트를 썩 좋아하지는 않으니까요. 약간 이런 방식인데 정확한 비유는 아니지만 대략적으로 이 정도로 나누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얘기를 한번 풀어보면, 제가 처음에 진입할 때 누구나 그렇듯이 요거를 지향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를 지향했어요. 처음에는 현대적 의미의 가치투자, 그래서 비즈니스 모델을 좋아하는 방식. 근데 이제 요즘에 진입한, 그 당시에, 요즘이라고 하면 이제는 옛날이죠. 그 당시에 진입한 가치 투자자들, 스마트한 젊은 친구들은 대부분 요거를 지향을 했고요. 여기서 이제 가는 파가 날리는 게 대부분 다 이제 약간 가치 투자하고 모멘텀이 좀 다를 것 같지만 모멘텀 플레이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모멘텀으로 가던가 꽁초 투자로 가던가 이렇게 갈렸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원래는 요렇게 하다가 어떤 계기를 통해서 이제 꽁초 투자로 넘어왔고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역발상으로 넘어온 겁니다. 그래서 저는 꽁초도 좋아하지만 사실 차트도 봅니다. 이게 또 무슨 말이냐, 차티스트가 차트를 보고 이제 오를 거냐 내릴 거냐라는 걸 보긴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저는 차트를 그렇게 보지 않고 이렇게 내려가는 차트를 먼저 찾아가지고 투자를 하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물론 차트만 보는 건 아니죠. 어쨌든 그러기도 하고 또 성장도 보고요. 근데 저랑 안 맞는 거는 모멘텀이에요. 제가 저번에도 말했지만 이렇게 시소가 있으면 원숭이가 모여 있잖아요. 그럼 원숭이가 이렇게 간다. 제일 먼저 치고 나가는 원숭이가 모멘텀 플레이어, 그리고 끝까지 남아있는 게 역발상 플레이어라고 하면 중간에 이제 이동하는 다른 원숭이들이 있고, 그러면은 저한테 대척점에 있는 건 모멘텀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른 거는 다 한 번씩 해보려고 했는데 모멘텀은 못하겠더라 라는 게 제 본능에 새겨져 있고 제가 살아온 방식에 새겨져 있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기 전에 과연 내가 어떤 방식인지를 찾아보는 방향의 설정, 이것도 좀 중요하지 않나 싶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내 방식이 어떤지 어떻게 알 수 있냐, 내 감이 정말로 맞는지 어떻게 알 수 있으며 내가 이 투자에 적합한지를 알 수 있느냐 했을 때 굳이 분류를 하자면 뭐 여기도 되게 많죠. 이거 말고도 뭐 방식으로 보면 cyclical 투자도 있을 거고 뭐 다양한 방식이 있을 텐데 그냥 자의적으로 분류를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 저를 예로 들어보면 저는 역발상을 되게 좋아하는데 꽁초도 가까이 있고 차트도 가까이 있더라. 그리고 때로는 성장을 추구하기도 합니다. 성장주가 뭐 여러분이 아는 템플턴도 성장주 플레이어라고 자기가 스스로 말하기도 했거든요. 성장주도 좋아하지만 그게 쌀 때 좋아하죠. 다른 분들이 성장주를 좋아할 때와는 다르게 싼 거를 찾다 보니까 자주 하지 못하고 그래서 꽁초를 좀 더 하는 경향이 있고요. 그래서 저는 나중에 어떤 방향으로 갈지 모르지만 지금은 여기에 와 있다 라고 할 수 있고, 이제 또 다른 사람들은 다른 방식이 있겠죠. 제가 여의도에서 많이 본 방식은 이거를 추구하기도 하고 여기에 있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나누자면 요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여기에 플레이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맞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 모멘텀 플레이어가 가치 투자자 하면은 뭔가 안 맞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모멘텀 플레이에서 돈 버는 사람도 굉장히 많고, 그러니까 결국 내 어떤 가치관과 살고자 하는 방향성과 여태까지 살아온 바탕이 모멘텀에 맞는가, 그러니까 뭐 1위가 항상 1위를 한다 라고 보는 건지, 아니면 mean reversion, 못하던 애도 잘하게 되기도 하고 잘하던 애가 못하게 되기도 하고 이 순환을 믿느냐, 이 두 가지에 따라서 극명한 대척이 있을 거다, 대척점에 있을 거다. 그래서 요거를 구분하는 거, 저는 이제 요렇게 대척점에 있었던 거고, 꽁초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죠. 월터 슐로스도 꽁초 투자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거, 이 사람이 무슨 quant를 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던데 단순히 꽁초를 한 거 아닙니다. 이 사람의 영상을 제가 저번에 한번 보라고 했지만 굉장히 주가가 내려가는 downside에 있는 걸 좋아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따라서 심리가 망가질 때 투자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사실 역발상과도 좀 관련성이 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가까이 붙여놨고요. 차트를 여기 붙여놓은 건 사실은 아무도 여기 이 투자를 한 사람들 중에 chartist라고 불리는 걸 싫어할 거기 때문에 제 옆에다 <laughs> 붙여놨습니다. 저는 그래도 좀 보긴 하거든요. 그래서 차트도 있고 그 다음에 차트로만 투자하는 사람들도 잘하는 사람들도 많다고 생각해요. 같이 투자하는 사람들은 인정하지 않지만 그렇게 해서 버는 방식도 있죠. 그리고 성장주 투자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봤을 때 아, 내가 지금 요 근처 어딘가에 있냐라를 생각해보고 내가 한 요 자리에 있다 혹은 요 자리에 있다 그러면 아, 저거는 좀 힘들겠구나, 근데 요런 방식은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한번 구분을 해보시라고 제가 그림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그림을 그냥 그리고 마무리를 할게요. 얘기하고자 하는 바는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살아온 바탕과 유전적 요인이 이미 나는 어떤 방식을 할 건지 나의 사고에 새겨져 있다. 그거를 추구할 때 가장 편안함을 느낄 겁니다. 제가 처음에 진입해서 여기 와서 여기로 오라고 이제 선배들이 너가 경험이 부족해서 그렇다 이렇게 해서 많이 설득을 했는데 몸이 안 받아주더라고요. 내가 이게 하면 불안을 합니다. 불안해. 이 방식을 추구하면. 그러니까 내가 맞는 방식을 찾아가는 거죠. 하다 보니까 저는 아, 중심이 여기에 있었고 일로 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지금은 완전히 일로 넘어온 거고요. 그래서 내가 원래 추구할 수 있는 방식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가치 투자만이 정답이 아닙니다. 제가 가치 투자 채널을 하고 있지만 차티스트가 될 수 있는 거고 성장주 투자를 할 수 있는 거고 뭘 할 해도 괜찮은 거기 때문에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방식, 자기가 제일 몸에 맞는 방식을 가지고 추구해 나가고 거기서 양옆을 좀 보면서 혹은 조금 더 넘어서 보면서 이렇게 추구해 나가면 어느 방향으로 갈지를 방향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녹음을 하게 됐습니다.